나를 좋아하는 사람 언니가 좋아하겠지.
조용히 해, 미쳤냐? <laughs> 내가 이걸 좋아해서.
와, 진짜! 저희는 이란성 새쌍둥이입니다.
이란성 쌍둥이.
저는 동생 조용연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는 일란성 쌍둥이입니다.
근데 그렇게까지 닮지 않았는데.
아기 때 보면은 누가 누군지 몰라서 엄, 어, 이제 어머니한테 물어보고.
네. 네, 목소리는 부모님도 못 알아보세요.
대학교 사 년 내내 진짜 쌍둥이라고 얘기를 하고 다녀도 <laughs> 사람들이 모르더라고요. 성향이 진짜 다 달라요. 언니는 진짜 약간 내향적이라면 되게 외향적이고 그 저는 진짜 딱 중간인 것 같아요.
진짜.
둘 다 외향.
네, 외향.
네, 네. 이 친구가 좀 더 까불어요.
성향 자체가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.
고등학교를 그 디지털 고등학교라고 특성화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비슷한 걸 배우다 보니까 그래도 같은 공계열로 이렇게 오게 된 것 같아요. 컴퓨터 게임 쪽을 <laughs> 둘 다.
저희는 비슷해요. 약간 취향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저희.
어, 좀 괜찮다. 그럼 어, 진짜 괜찮다.
그 연예인 이상형은 비슷하지.
한 명을 동시에 엄청 좋아해서 막 그런 일을 경쟁을 했다거나 그런, 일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.
네, 맞아요. 그런, 그런 적은 없어요.
저희는 정말 다행인 게 이상형이 너무 달라요. 안 그랬으면 정말 큰 싸움 나지 않았을까요?
나를 좋아하는 사람 언니가 좋아하겠죠.
조용히 해, 미쳤냐? <laughs> 내가 이걸 좋아해서.
와, 진짜!
누가 쌍둥이라고 막 되게 좋겠다고 하면 일단 그냥 좀 이렇게 말해요. 어, 심심하진 않아 이렇게 말해요.
뭐 앞으로 무슨 대학을 가서 무슨 과를 갈까, 거기 가는 거 어떨 것 같아 물어보고.
근데 대학 와서 다 지역이 다르니까 놀러 가기가 편했던 것 같아요.
둘이 같이 다니면은 쌍둥이 자매 할인 이런 거 있었고,
사람들한테 저에 대해 소개를 할 때 쌍둥이에요 하면서 관심 끌기가 좋아요.
음.
뭐 신분증 같은 거?
야, 민증 좀 빌려줘 이러면 이제 가서 민증 빌려가지고.
음.
다 여자야? 어떻게 생겼어?
아.
저는 수수한데 동생들은 엄청 잘 꾸미고 다녀요. 사진 보여주면 오 이쁘다. 근데 오빠 안 시켜서 시켜가요. 뭐 이런 느낌.
여자인 친구가 막 얘를 보고 소개시 그런 적은 없어요. 왜냐면 똑, 하도 똑같으니까.
네, 맞아요.
그럼 내 기분이 좀 나쁠 것 같아. 나는. <laughs>
남자애들은 꼭 물어봐요. 누가 더 예뻐? 꼭 사진을 보여달라 그래요. 야, 얘가 훨씬 낫다. 뭐 이렇게 뭔가 비교를 하는 거예요.
맞아. 평가를 해요.
데이트를 바꿔서 해봤냐 이 질문 엄청 많이 받았고, 그렇게 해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여자들은 안 물어봐요. 남자들이 좀만 친해지면 다 물어봐요. 이제
서로 약간 애틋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까지 뭔가 성현이의 언니 성민이고 뭐 새쌍둥이의 둘째 성민이고 비교되는 게 되게 많았는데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저 혼자만 보고 존중해주는 것도 좋았고.
대학교 와서 이제 친구들 조금 조금씩 달라지고 그런 게 제일 많이 달라져. 생활 패턴?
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냥 같은 학교에서 같은 삶을 이렇게 쭉 살다가 대학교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처음으로 이제 독립된 시간을 서로 갖는 거잖아요.
재밌었을 것 같아요. 친구들도 다 인맥도 더 넓어졌을 것 같고.
그리고 자취 비용이 줄어드니까 그게 좋았을 것 같아요.
아, 아,
그래서 어머니가 내 집 살림을 하세요, 거의.
맞아요.
과는 다르게 갔을 것 같아요. 계속 이제 초등학교, 중학교, 심지어 학원도 계속 같이 다녔는데 이제
저는 대학 갈 때 진짜 일 차 목표가 얘랑 다른 대학에 가는 거였던 것 같아요.
다행히도 내가 수능을 망해가지고.
대출을 진짜 많이 해줬을 것 같은데.
음.
할 수, 네, 할 수 있죠. 근데 학교가 머니까.
근데 저는 그냥 성향이 대출 알피에 안 나가는 <laughs> 편이라.
안 가는 그런 쌍둥이 서로 간의 외모 평가는 절대 하지 말아주셨으면.
드디어 보셨으니까 제 친구분들 이렇게 안 닮았고 <laughs> 정말 자매 같고 세쌍둥이에 메리트가 없고 그렇습니다.
뭐랄까, 한 세트로 보시는 게 많잖아요. 이렇게 다르게 생겼지만 다 다른 사람인 거를 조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